최첨단 안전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결합된 케어팟 X50V 가습기는 집이나 사무실에서 쾌적한 공기를 만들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저온가열 자동살균 기능으로 위생을 철저히 지키며 저전력으로 오랜 시간 가습이 가능해 경제적입니다.
Artlist.io.
대용량 4.2L 물통과 상부 급수 방식으로 물 보충이 간편하며 30시간 연속 가습이 가능해 번거로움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척이 쉽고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한 조작부 덕분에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세척이 편리하고 가습 효과가 뛰어나다는 평가를 남기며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도가 높아 꼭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